안녕하세요. 승리자매의 예승입니다.
예리.
자, 서해로 여행 온 지 두 번째 날이에요.
오, 자, 오늘은 바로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서해 갯벌 여행을 갈 거예요.
갯벌.
오, 자, 가가지고 많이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 낙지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바지락 이런 거 잡 밖에.
음, 바지락밖에 없어가지고
맞아요. 그래도 그거 해가지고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자, 화이팅!
화이팅!
자, 지금 여기 갯벌 체험장에 도착을 해서 옷까지 다 갈아입었습니다. 저희가 열 시에 들어가야 해가지고 조금 이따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열 시 시작이어서 열두 시 오십 분에 나오면 될 것 같아요. 잘 잡아볼게요.
예리야, 얼마큼 잡았어?
나 이만큼이랑 이만큼이랑 이만큼. 재밌어. 근데 다리가 아파.
예승이는 얼마큼 잡았어? 보여줘봐. 우와.
아, 꽃게 엄청 커.
이리.
갯벌에.
또, 따오나. 꽃게 또 잡는 방법이 있지. 어.
우와, 나도 잡아볼래.
야, 예리 낙지 잡았다.
나도, 나도, 나도 잡아볼래.
나 낙지 잡았다. 부럽지?
저 밑에는 없네.
잠깐, 나도 잡아볼래.
우와.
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지금 여기 꼭 밑에 꽃게가 보이는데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여기도 진짜 많이 있어요.
어, 있다.
있어요. 짠!
알록달록.
어?
오. 짜잔, 이렇게 생겼어요. 다 보여?
어디 가니?
얘들아.
자, 저 승리자매 예승이에요. 이때 갯벌을 갔을 때 요렇게 낙지도 잡고 소라도 잡고 이 큰 조개까지 잡았어요. 얘네가 지금 조용히 하면 입을 벌려가거든요. 한번 조용히 해볼게요. 특히 얘요. 자, 그리고 옆에는 꽃게가 있어요. 이쪽, 이쪽에는 지금 냄비에 물이 있어서 한 마리 보여드릴게요. 싱싱한 놈을.
해물탕에다가 저희가 잡은, 저희가 잡은 꼭, 아, 조개를 넣었어요. 자, 이제 싱싱한 네 마리의 꽃게를 넣으려고 하는데, 자, 꽃게 찍을, 꽃게가 딱 넣을 때 찍어보도록 할게요. 네 마리가 등장합니다. 자, 여기 네 마리 있는 꽃게들을 투하.
원래 더 많이 있긴 한데
오, 움직인다, 움직인다.
아뜨, 아뜨, 아뜨.
그래도 어쩔 수 없이 우린 얼음 먹어야지.
오, 왜 살아있어?
엄청 싱싱해.
엄마 그럼 보지 말고 들어봐.
어, 울어? 우리 힘들게 잡은 건데. 엄청 싱싱해. 막 움직여요. 오! 아빠 저 깊숙이 나. 우와, 새빨개.
다리 움직인다, 그치?
와, 벌써 빨강색이랑 주황색이 됐어요. 우와.
진짜 맛있겠죠? 불쌍하지만 맛있게 생겼어.
불쌍하다는 애가 제일 맛있게 먹더라. 와, 직접 잡은 거여서 더 맛있을 것 같다.
지금 이렇게 연어회도 이마트에서 샀는데 싱싱하죠? 이거 와사비를 못 넣어가지고 간장이랑.
연어도 먹고 해물탕도 먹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갯벌에서 잡은 어, 작은 낙지를 드디어 넣어보겠습니다. 라면을 넣으려고 했는데 그냥 여기에다 이 차로 먹으려고 하려고요. 일 차로 이렇게 다 먹었고요. 이거를 슈루루루루루 넣어, 엄마 그냥 중앙에.
그렇게 뭐
우!
그리고 이제 발 빼. 아빠가 이제 발 빼라고 했어. 와, 이렇게만 했는데 벌써 쪼그라들었어.
작아가지고.
쭈꾸미 같아.
그러니까.
쭈꾸미야, 쭈꾸미.
우와, 너무 맛있겠다. 다리.
너만 떠올리는 내 맘은 매일 매일
음. 아, 진짜 완전 쫄깃해요. 음, 너무 맛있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!
안녕.